어제 또 이제 김민석 총리가 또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전남 예, 국정설명회에서 오 년은 너무 짧다. 오 년은 너무 짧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뭐 하루 종일 시끄럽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불을 붙였어요. <laughs> 김민석 총리가 뭐 의도하고 붙인 불인지 아니면 그냥 어, 이야기를 하다가 예, 재밌게 얘기가 나온 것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어, 정치권에서 김민석 총리의 오 년은 너무 짧다라는 발언을 둘러싸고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어제 호남에 간 김민석 국무총리가 사람들이 이재명 정부 오 년이 짧다고 한다고 말한 걸 놓고 정치권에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남은 사 년 육 개월 임기가 걱정이라고 했고 민주당은 야당이 발목 잡으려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의 발언은 어제 전남 무안군에서 열린 국정설명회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총선 전에는 어떤 분들은 오 년이 너무 길다 이렇게 했는데 요새는 사람들이 오 년이 너무 짧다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 정부가 더 했으면 좋겠다는 분들도 있다고도 했는데 최근 정부 부처 업무보고 생중계 등 이 대통령의 국정운영 전반을 치켜세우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아니 뭐 별 얘기도 아닌데 왜 이렇게 발끈합니까? 어, 쟤네들이 상당히 좀 불안한가 봐요. 제가 볼 때는. 아니 뭐 그런 얘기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약간 어, 농담식으로 총리가 오 년은 너무 짧다. 오 년이 짧다고 그랬지 오 년 이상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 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쨌건 뭐 지금 헌법이 개정이 돼야 뭐 더 할 수 있는 건데, 헌법 개정이 뭐 지금 논의도 안 되고 있는 상황에 뭐 총리가 그거 한마디 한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발끈들을 해? 어? 어? 왜 이렇게 흥분들을 합니까? 예? 그 나경원 씨, 이거 보세요. 예. 나경원, 김민석 총리, 어, 이재명 대통령 장기 집권에 군불을 떼고 있다. <laughs> 아니, 이재명 대통령님이 뭐 윤석열처럼 계엄을 선포를 하겠습니까? 뭐 쿠데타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님이 어, 장기 집권을 한다 이렇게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개헌을 해야 돼요. 헌법을 바꿔야 집권 연장이 가능한 건데, 아니 헌법은 국회에서 이백 석 이상의 의석이 어, 확보가 돼야 어, 국민투표를 발의를 할 수 있고 그래야 개헌이 가능한데, 지금 민주당이 뭐 백육십 석밖에 안 되는데 민주당 마음대로 개헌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현재의 헌법에 근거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아무리 일을 잘하고 뭐 대통령 지지율이 무슨 백 퍼센트가 나온다고 해도 개헌을 하지 않으면은 대통령 임기를 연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안 되잖아요, 지금. 민주당이 백육십 석인데 국민의힘이 반대로 하면은 개헌이 안 되는 건데 무슨 수로 장기 집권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저게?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그 나경원 씨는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분이 나름 또 판사 출신이고 법을 공부한 사람인데, 어? 이게 무슨 장기 집권에 뭐 김민석 총리가 오 년이 너무 짧다, 뭐 오십 년 하자, 뭐 이렇게 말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장기 집권이 되는 거냐고. 설령 개헌이 돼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어, 임기를 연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이 대통령으로 또 뽑아줘야 가능한 일이지. 그리고 국민들이 좋아가지고 대통령 더 해라, 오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이 이재명 계속 대통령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뽑아서 대통령 임기가 연장이 된다라면 그게 어떻게 독재가 됩니까? 그거야말로 민주주의인 거죠. 국민들이 원해가지고 개헌을 했어. 국민들이 원해야 개헌이 가능하죠, 지금. 또 개헌이 되더라도 어, 뭐 연임제건 중임제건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를 연장하기 위해서는 대선에 다시 출마를 해가, 해서 어, 압도적인 다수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야 임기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가 연장이 됐어. 이게 무슨 독재가 됩니까? 국민들이 뽑아가지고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국가가 굴러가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독재가 돼요? 그건 민주주의지. 어, 민주주의의 확장이지. 그 나름 뭐 법을 공부한 어, 판사 출신 정치인이라는 분이 아무리 뭐 우리 국민들을 바보로 합니까? 이따위 선동을 한다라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일이에요. 우리나라 진짜 정치의 수준이, 예, 저는 이제 정치의 사법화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즘 판검사, 변호사, 어, 율사들이 너무 설쳐요. 너무 설치고 정치 뭐 유튜브 방송 아니면 뭐 시사 방송을 보면은 매일 따지는 게 무슨 법 조항이 어떠니, 무슨 법 몇 몇 조 몇 항에 뭐 형법이 어떠니, 뭐 정치 자금법이 어떠니 맨날 법 가지고 따져. 그래서 너무 이게 법률가들의 이제 비중이 높아지는 이런 형국이 돼 있다 보니까 정치에 대한 어떤 그 상상력 너무 빈곤해져요. 그러니까 정치의 수준이 너무 저열해져.